현재 미국 내 일자리도 늘어나고 여행객들이 연일 증가하고 있으며 소비 또한 늘어나는 등 빠른 경기 회복을 보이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진 오늘입니다. 자, 이는 발빠른 백신 접종 때문이라는 분석인데요. 이제 미국의 코로나 십구 백신 주사 횟수가 하루 평균 삼백만 회를 육박하면서 최소 한 차례 이상 주사를 맞은 사람 수도 약 일억 명대 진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네, 뉴욕타임스의 보도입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를 인용해 어제 하루 동안 삼백삼십오만 팔천 회분의 백신 주사가 시행됐습니다. 이런 하루 동안 주사 횟수의 일주일 평균치를 보면 하루 평균 이백구십만 삼천 건으로 최고점에 달했습니다. 어제까지 실행된 총 주사 횟수는 이제 일억 오천삼백육십오만 회로 이날까지 전 세계에서 행해진 주사 횟수 육억 천칠백삼만 회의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됩니다. 자, 이는 오늘 오후 이제 미국의 코로나 십구 누적 확진자 수 삼천삼십오만 명이 전 세계 누적치에서 차지하는 비중 이십삼 점 사 퍼센트와 비슷합니다. 자, 뉴욕타임스는 이런 추세로 간다면 백신 주사가 진행되면 오는 독립기념일 이전인 칠월 사일까지 열여덟 살 이상의 미국 내 모든 성인들이 최소 한 차례는 백신 주사를 맞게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며칠 전 조 바이든 대통령은 주사 횟수 목표치를 상향하면서 오는 칠월 사일 독립기념일에 그 예전 같은 축하 파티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장담했는데요. 모든 성인들이 한 번 이상 맞을 경우 총인구 대비 실시율은 칠십팔 퍼센트로 사월 일일 기록한 이십구 점 이 퍼센트, 두 배 반이 넘게 됩니다. 이처럼 미국의 일억 오천삼백만 회분의 주사는 전 인구 이십구 퍼센트에 달하는 구천구백오십칠만 명의 팔에 놓아진 것으로 이제 오늘 중으로 일억 명선을 넘을 예상입니다. 네, 구천구백오십칠만 명 중 오천구백십오만 명, 즉 절반이 넘는 오십구 점 사 퍼센트가 화이자 또는 모더나사의 두 번 백신 접종이나 또는 존슨앤존슨의 얀센 한 번 주사로 접종을 모두 완료했습니다. 현재 화이자와 모더나사 주사는 각각 칠천팔백만, 칠천백만 회를 넘는 데 반해 얀센은 삼백사십만 회에 그치고 있습니다. 씨디씨는 미국 각 주에 모두 이억 오백만 회분의 백신 주사 분량이 실제로 배포됐다고 전했습니다.